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내뷰 촬영이 있거든요. 촬영이 있어가지고 지금 7시 한 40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. 매년 한 번 정도 8월 달에 이제 세무사 시험 이제 그거 하잖아요. 세무사 시험 끝났으니까 조금 여유가 있고, 이제 이게 여유 있을 때 그냥 놀 수는 없으니 이렇게 시대뷰에서 관세사 1차 내국소비세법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10시부터 6시까지예요. 6시까지인데 조금 일찍 와가지고 이제 카페에서 차 한잔 하면서 오늘 수업 내용 정리도 좀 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저희 하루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오늘 그 관세사 이제 촬영 끝나고 난 뒤에 우리 그 욕망의세법학 들었던 학생분 중에 한 분이랑 오늘 저녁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, 그분은 직장인인데 직장인으로서 1차 시험을 보고 2차도 퇴사하지 않고 지금 시험을 보았거든요. 그래서 결론이 아직 나진 않았지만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어떻게 공부했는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직장인 수험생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좀 궁금하다 보니까 다 왔어요. 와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조금 이따 보시죠. 자, 이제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고, 지금 시간이 8월 16일 7시 50분이에요. 8월 16일 7시 50분이고, 이제 10시 촬영이라 가지고 한 1시간, 2시간, 1시간 반 정도 이제 책을 좀 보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진도는 간이과세부터 진행을 하거든요. 내국소비세법은 부가가치세, 개별소비세, 주세 이렇게 세 가지 국내 소비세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소비세로 이루어져 있고, 그런데 이제 시험 문제 자체가 1차에만 나오고 객관식 40문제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리고 더욱이 이제 40문제 중에 부가세가 30문제 내외요. 30문제 내외고, 그 다음에 개소세가 5문제 내외, 주세가 5문제 내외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대부분 그냥 내국소비세법이라고 말은 하지만 부가가치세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거의 제가 한 30강 정도는 찍었고요. 오늘 또 한 10강 정도 찍고 하면은 이제 진도는 마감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진도 마감하고 이제 문제풀이, 그 다음에 OX풀이, 그 다음에 기출문제풀이 이렇게 해서 총 60강 조금 안 돼요. 한 50강 좀 넘는 거 정도 이제 촬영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이과세 고치기, 간이과세 고치기 거저 파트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. 또 나중에 뵙도록 하시죠. 촬영 들어갑니다.